네, 이번 시간은 방실 차단 중에서도요. 저희가 정도에 따라서 일 도, 이 도, 삼 도로 나누잖아요. 또 이 도는 다시 Mobitz type 일형과 Mobitz type 이형으로 나뉘는데 바로 여기에 대해서는 심전도 공부해 볼 겁니다. 제가 예전에 방실 차단을 일 도부터 삼 도까지 한 번에 쫙 정리해 드린 적이 있는데 좀 더 이제 각론적으로 접근을 못한 것 같아서 다시 찍습니다. 자, 이거를 그래서 우리가 Mobitz type two second degree AV block이라고 하죠. 자, 우선 여기 보시는 게 심장의 전도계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동방결절이죠. SA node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자, 어디죠? AV node 방실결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히스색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우각과 좌각이라고 해서 여기가 또 차단이 되면 우리가 비비비 이런 말 쓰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푸르킨예 섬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제 심장의 전도계가 있는데 지금 방실이 차단됐다. 그러니까 심방에서 만들어진, 특히나 이제 그쵸, 동방결절에서 만들어진 이 전기적인 흥분이 어, 심실 쪽으로 이제 가는 길목에서 뭔가 차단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그쵸, 방, 그러니까 심방 쪽이 탈분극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P파는 보이거든요. P파는 이제 혼자서 알아서 규칙적으로 잘 띱니다. 왜냐면 여기 문제가 없잖아요. 그런데 보통은요, 이렇게 이제 히스색과 푸르킨예 섬유 이쪽으로 가는 길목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렇게 되면 심실 쪽으로 전도가 잘 안 되니까 P파가 나타났는데 한 번씩 큐알에스가 안 나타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공부할 Mobitz type two second degree의 특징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바로 심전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데요. 자, P파가 지금 나타났죠. P파가 보이고, 여기 P파, P파가 보이고, 또 P파가 보이고, P파가 보이죠. P파는 알아서 잘 띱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큐알에스 T까지 다 나와 있는데 갑자기 없어졌죠. 그러다가 다시 P가 뛰고, 그 다음에 큐알에스 T, 그리고 또 P, 또 P 이런 식으로 잘 띱니다만 또 갑자기 예고 없이 이렇게 이제 큐알에스가 탈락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그쵸, Mobitz type two 어, second degree의 특징인데요. 자, 우리가 Mobitz type 원이랑 차이점은 뭐냐? 바로 여기 이제 PR interval이 있는데요. 이 PR interval이 이 타입 투에서는 일정합니다. 일정한데, 자, Mobitz type 원에서는요, 요게 이제 점점 증가하다가 큐알에스가 딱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Mobitz type 투는 좀 더 이제 갑작스러운 거죠. 예고 없이 탁 사라지는 겁니다. 일정하다가, 그쵸? 이렇게 탁 사라지는 게 바로 Mobitz type two second degree의 특징이다. 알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P파는 아무 문제 없다. 정상 P파는 규칙적이고, 그쵸, 잘 뜁니다. 그리고 이제 큐알에스가 한 번씩 빠지는데 피알 인터벌이 똑같다, 일정하다는 게 특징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요, 이 중에서도 한 번씩 이제 연달아서, 그쵸? 어, 두 개 이상의 P파에 대한 큐알에스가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참고적으로 이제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고도 방실 차단이라고 합니다. High degree 에이브이 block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도 있구나. 그리고 이제 대부분 페이스메이커에 적응증이 되는 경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이제 만약에 위쪽에 있는 심장의 어떤 그쵸, 전기적인 흥분이 아래쪽으로 충분히 내려오지 못하게 되면 넉넉히 있어야 되느냐? 그건 아니겠죠. 일단은 심실이 뛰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이 위쪽에서 뭔가 차단이 되거나 여기서 이제 전기적인 흥분을 못 만든다 라고 했을 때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SA node 말고도요, AV node도 박동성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차단이 되고 문제를 일으켰다. 나중에는 심실도 자기가 이제 율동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심실 고유 율동에 대해서는 어, 최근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이아이브이알 시간에. 자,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가장 빠른 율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육십에서 백 회 정도의 이제 속도로 만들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순으로 이렇게 점점 느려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통 이십에서 사십 정도로 느려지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방실 차단처럼 위쪽의 흥분이 중간에 차단된 경우는, 자, 이렇게 밑에서도, 그죠? 이걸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 밑에서 나서야 됩니다. 마냥 넉넉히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탈출하기 위해서 escape beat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또 이 박동들이 또 율동을 만들겠죠. 리듬을 만들어서 escape rhythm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이제 이 도 그리고 이제 Mobitz type 이형의 second degree 이런 형태에서는 아무래도, 그쵸, 이걸 이제 보상하기 위해서 escape beat이 형성이 되지만 이게 충분하게 보상을 못 해줄 경우 시원찮은 거죠. 그죠? 이 기능이 충분치 못할 경우에는 결국에는 완전히 차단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 도 방실 차단, 완전 차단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자, 제가 아까 대부분 이런 경우는 히스색과 푸르키녜 섬유 쪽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고, 특히나 이 anteroseptal 쪽 있죠. 요쪽에 이제 경색이 일어나는 경우, 그쵸? 우리가 전중격부 경색. 자, 요런 경우에도 문제가 되겠죠. 그쵸? 요런 식으로 요쪽에 이제 전도계가 가까우니까 여기 이제 허혈이 생기게 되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서 방실 차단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아니면 요쪽에 어떤, 그쵸? fibrous 그 골격들이 또 퇴행성 변화를 가지면서 또 이렇게 이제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도 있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환자가 이제 증상을 호소하고, 그쵸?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이탈 율동이라고 하는 escape rhythm이 느리게 되면 결국에는, 그쵸? 자, 페이스메이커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이제 escape rhythm은 제가 이제 느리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서맥이면서 증상을 호소할 때는 자, 페이스메이커를 쓴다. 이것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라든지 치료까지, 그쵸? 심전도 소견은 물론이고요. 이건 이제 쉬우니까 잘 이제, 그쵸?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